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발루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루프는 1921년 독일에서 탄생해 100년의 역사 중 60년 이상을 센서 사업에 집중하고 있으며 자동화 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현재는 전세계 68개국 주요 시장에 진출해 모든 자동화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통합 시스템 솔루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17년 총 매출은 한화로 약 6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전체 직원 수는 약 3,600명, 전세계 지사는 37개입니다. 혁신적인 자동화를 모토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발루프는 제품을 더 빨리 국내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지원하기 위해 2016년 한국에 설립되었습니다. 발루프코리아 채용은 상시 혹은 특별 채용으로 진행되며 서류와 면접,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됩니다. 제출 서류로는 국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입니다. 발루프코리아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라면 지금 바로 레쥬메이크 하세요. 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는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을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